예, 아, 이걸 우리 사장님이 또 찍어달랍니다. 이거는 예, 다양하게 이렇게 색들이, 예, 덴드로들, 어, 에피, 에피가, 에피덴드로가 아, 이렇게 키 작은 미니 타입도 있지만 키 큰 애들, 얘네들은 전부 배양을 해서 미국으로 한참 수출하고 있는, 예, 품종들입니다.
이쁘지? 이쁘잖아. 에피.
자, 어, 여러분들 뭐 향천들을 이렇게 찾으셨는데 뒤에 예, 예, 온시 향천이 이렇게 있네요. 아, 자, 얘는 이제 지고베타, 예, 음, 지고베타고, 아, 아, 예, 예, 얘가, 음, 아, 얘가 지금, 음, 사르시아나, 사르시아나, 아, 향이 좋다는데 제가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요, 요, 사장님. 이것도 좀, 좀 특이한 거지. 향, 향이 무좀 좋은 거. 다르지 않아.
아, 이게 그 향이 좋은 게 아니라 고급진 향.
달콤.
응?
달콤하잖아.
예, 달콤하네요. 달콤. 여기 사장님이 달콤하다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사셔가지고 안 달콤하면은, 응? 사장님이 거짓부랑을 했다. 자, 이 커피 향란도 지금, 음, 여기는, 에,
지금 찍지 말고 왼쪽에 나와 지금.
에, 에, 얘가, 아, 얘는 명, 그 품종명이 낭, 명명이 된 건가요?
큰 나라, 저건 작은 나라.
아, 얘도 나나인데, 예, 종주가, 예, 중간 우리 초코나나하고, 아, 비슷한, 예, 예.
큰 종이. 큰 나.
아, 여기는 나나가 지금 여기는 추워가지고 난난 난난난 난나나 지금, 음, 피고 있습니다. 자, 자, 영상을 끊지 않고, 어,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아, 예.
센트라되나, 괜찮아.
얘는
센트라되네요.
아, 여러분들 센트라데니아. 자, 여러분들 센트라데니아도 한번 보시고, 요런, 예.
링고, 링고, 링고. 링고.
아. 자, 쟤는 링고입니다.
링고.
링고. 드럼을 잘 치겠죠? 링고는. 자, 여기는, 예.
저도 문 열어 이렇게 바로 나가.
자, 열려라 참깨. 예, 문을 열어가지고 지금 창밖엔 비가 내리죠. 아, 여기가 포천이 이 추운 지방이라서, 추운 지방이라서 지금 철쭉이 이제 피고 있습니다. 이제 다 이제 피려고 하는, 예, 그죠?
여기 전부 바닥이 너무 좋아, 바닥.
아,
우리 집, 집 바닥이.
어, 여기가 지금 다 배양실인데, 배양실 앞에, 예. 자, 이쪽으로 철쭉 좋아요?
아, 거기는 양지 바르니까 피었다 이 말씀이에요?
내 안 녹이 쳐, 내 안 녹이 찍어, 내 안 녹이.
예. 안 나오게 찍기는 뭘. 아, 여기는 그죠? 평생을 배양해 가지고 <laughs> 이 조경은 누가 하신 거예요? 이거, 이거 조경은 어, 조경업자가 한 거예요?
우리 없자는 거지.
어, 아무튼 이것도 세월이 지나니까, 에, 세월이 지나니까 여기도, 자, 여기는 있던 벤치를 없애고, 자, 여기는, 예,
여기 빨간 거 찍어야 되는데, 빨간 거, 예. 아, 한번, 저 한번 조금, 조금, 조금 늘려봐.
음, 예. 아, 저 아래 이렇게 분홍으로 쫙 보이는 거가, 예, 파리시들입니다. 그러니까 저 많은 것들이, 예, 어, 센트라데니아도 여기, 어, 부작을 해 놓으셨네. 그래서 이렇게 부작해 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아, 옆으로, 어, 뿌리가 이렇게 완전히 움직인 애들은 여러분들 곁에 가실 수 있습니다.
어다스트라. 덴드로비움, 어다스, 아필은 어다스트라.
아, 이거 아필롬.
어다스트라.
아, 아. 자, 얘는 그죠? 제가 올해, 아, 아, 영상 찍는데 계속 전화가 와가지고, 음,
여기, 이런 거 뭐, 또 요새 안 해가지고.
음, 예, 아무튼 어찌됐든 여러분들, 자, 로디게시 그죠? 아, 아, 흔들려, 그죠? 가운데가 뭐예요? 노른자. 가해가 뭐예요? 흰자. 그러면 합쳐서 뭐예요? 계란 후라이죠. 아. 자, 오리지널 계란 후라이는 뭐예요? 앙팡이죠. 앙팡. 앙팡은 정말 계란 후라이. 아우, 얘는 파리시에요, 얘가?
어다스트라, 아까 앞에 찍은 거. 요, 요건 다 다른 거야.
아, 이건 좀 다른 거예요?
요거, 요거 다른 거야.
예.
어다스트라라고.
아다스타라. 예, 좀, 조금 좀 다릅니다. 예?
어디, 이렇게 봐야 되는데.
예. 아, 아, 얘네들 또 꽃이 지금, 얘네들은 가을에 한 번 오나요? 아니면 꽃이, 어?
음, 가을에, 가을에, 가을에.
그, 이제 호접, 호접처럼 이렇게 봄, 봄, 가을에, 아, 가을에 한 번만.
꽃 일찍 펴. 꽃 일찍 펴. 아니, 아니, 가을에 한 번만.
예. 걔가 에링기스였나요?
에어리게서.
에리데스? 어, 예, 에리데스.
응, 안쪽에.
예, 여러분들.
요, 요, 요거는 저, 저, 조설란.
음. 자,
그, 금이라 이제.
예.
금으로 꽃이 있는 게.
거미란이 아직 여기는 온도가 낮아가지고 거미란이 꽃이 지금, 아, 꽃대가 저기 비치네요.
여기 하나 있어.
음.
예, 빨간색.
예.
색깔이야. 빨간 거.
자, 자, 얘는 진, 진짜 거미입니다.
그냥 다 가져가.
거미. 자, 얘는 붉은 거미가 되겠습니다. 아, 요 위에 있는 놈들이 파리신가요, 지금?
아니, 앞일로, 다 앞일.
얘도 아필놈들이요?
예, 예, 빨간 다 앞일.
어, 아필놈들은, 예, 아필놈은 우리 고객들한테 가서 좀 소개 좀 해드려야 되겠네.
요거는 다 앞일이고.
아,
요거는 아까는 로데지 흰 거, 요거 로데지 잎이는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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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가 핀 거.
아, 아,
색깔이 많이 꽃 다르죠?
예.
로데지하고.
예, 로드게시 중에 이제 붉은색, 그죠?
가라. 가라, 가라. 잎이 가라가 나오잖아.
예, 예, 붉은색.
잎이 가라, 가라라니까.
예, 예.
가라.
우리가 일본에 가라라 하면 거짓갈, 그죠? 왜 갈아친다 그런 얘기 하죠. 근데 예, 붉은색도 의미합니다. 어, 얘는 후라이, 계란 후라이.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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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물리는 <laughs> 보춘석곡이라고.
어, 아,
다 졌는데 요거 느낌이 하나가 피었어.
아, 요거 하나가 예, 예쁘네요.
<laughs> 다 졌는데 벌써 다른 거.
아, 음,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예.
이게, 이게, 이거 한번 보세요.
아, 네, 꽃대가 물린 줄 알았더니 헌 꽃대는 이거 안 잘라줘도 예.
아필름이 제일 비싼, 아필름이 제일 비싼 거 샤이닝 핑크라고.
아, 아, 앞, 앞,
샤이닝 피시. 아필름 중에서는 제일 좋은
아,
샤이닝 핑크.
Oh my shining star, 예, 예, 예. 내가 노래를 못해요.
샤이닝 핑크라니까? <laughs>
아니, 노래 가사는 샤이닝 스타예요.
음.
아이고. 야, 이게 정글 숲을 지나서, 자, 이쪽으로 넘어오세요.
네.
가운데는, 가운데는 지나치고, 어, 자, 여기는, 아, 여기는 바이칼라가 꽃을 물 생각을 안 하고 있네. 이건 추워가지고. 아,
죽었어.
아, 여기가 꽃이 하나?
<laughs> 응트, 응트 보지.
에. 아이, 흔들립니다. 만지지 마세요. 아, 얘네들이 자꾸 흔들려. 랭기스, 리기스. 자, 아이, 너는 누구니? 응? 아, 얘가 뭐야? 뭐 이게 무화과? 아니, 어, 맞아요?
뭐하가, 뭐하가.
무화과?
아, 아, 안 죽고 사네.
어. 아, 그래서 아니 지금 아, 나도 긴가민가 해서 무화과라는 단어가 입에서 나오긴 했는데
이건, 이거는 좀 인기 없을까, 사장님.
어느 거요?
이거, 이거는.
아우, 지네발이에요?
진짜 말처럼 생겼지.
<laughs>
이름이 카멜레온, 카멜레온.
어, 카멜레온. 어. 색이 이게 좀 변한가요? 이중적으로?
아니, 지금 그렇지 않아?
어, 근데 왜 카멜레온이요?
이름은 카멜레온이었네?
아, 아, 얘 보라색이? 보라색이? 예.
아, 미약계 종류.
미야키야?
예.
보라색.
라웨시는 꽃이 좀.
예.
이제 이거, 이거 내 네스트 같은 이제 꽃 쭉 나와, 꽃이 나오잖아.
음.
꽃이 나와.
그래요. 여기 보시면은 덴드로들은 뼈다구만, 그죠? 여기 순 하나, 예, 예.
이거 나오잖아. 이게 다 꽃이. 이게 나와.
여기가 순 하나, 이, 이 새순이 나오면서 기존에 있었던 것들은 잎을, 잎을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떨궜습니다.
여기 꽃,
떠, 다 떨구고, 예, 그 사이에 이제, 예, 꽃이 이렇게, 이렇게 물리는 거죠.
꽃이 나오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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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물려 있습니다.
이게 다 물리죠. 응.
꽃이 마디마디에, 예, 여기도 다 물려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 이,
아니요, 너 자꾸 흔들리니 초점이 좀 안 맞는다.
손을 쭉, 그렇지, 쭉.
아, 내가 요지껏 살짝 줌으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라웨시.
어, 얘는, 어, 야, 아까 걔인가요?
라웨시, 아니야, 그 미약계고, 이거 라웨시, 이거 라웨시.
아, 미야끼하고, 아니, 아까 그 카멜레온 같은 그 걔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라,
이파리가, 이파리가 좀 살짝 또 비슷한데? 또 다른가? 어, 어.
라웨시라고 완전히 달라. 예.
얘는 뭐 살짝 사루비아 그런 느낌이?
음.
예, 살짝 드네. 예. 오늘 너무 자세히 하면 이거 보는 사람들이 머리가 아파요. 이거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봐야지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보기에는 <laughs> 품종이 너무 많아요. <laughs> 품종이 너무 많아서.
레난스라, 가제, 가제,
아니, 레난세라가 어떻게 이 시기에 어떻게 폈, 또 폈어?
이번에 지금 그,
어? 얘는 그러니까 작년에 피었던 거가 여건이 안 맞아가지고 지금 이제 이월 된 건가요?
아니, 아니, 일찍, 일찍 폈고, 이거는 조금 늦게 폈네.
음. 아니, 레, 레난세라는 얘 고온성이라서 온도가 좀 있어야 피는 건데, 아, 얘가 꼬리가 깔끔하네. 아이, 음, 뿌리가.
뿌리가 얘는 아 진짜 한번 뿌리들이 예, 예, 어, 뿌리들이 음,
<laughs> 열리에서 뿌리, 열리에서 뿌리. 세로진에, 여기 세로, 세로진에 저런 것도 없는데. 세로진에 저런 거.
예,
저 큰 걸 찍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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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큰 걸 찍어.
어.
저 꽃 봐세요. 슈퍼 붐. 끝내주지.
얘가 얘가 슈퍼붐이에요?
아주 그, 우아하지.
근데 우, 우아한 게 아니라 아 살짝 지네. 이게 슈퍼붐.
예.
아, 넌, 아, 여기가 정면이구나.
여기 세미 알바라 하기도 하고, 그냥 알바라 하기도 하고 그래.
아, 예. 아, 이게 셀로진이에요?
세로진에.
셀로진에로 추세니?
음.
아, 얘네들이 지금 그 발브, 어.
아, 앞일로 응. 앞일로
아필럼이 사실은 잎, 잎성이 이렇게 그 많은 분들이 다른 일반 덴드로에 비해서는 아필럼이 좀 잎성이 연약하죠.
그렇지.
꽃수에 비해서는.
예. 꽃이 화려하고, 꽃, 꽃이 화려한 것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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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 꽃이 화려하고 잎성이 덜 좋은데 제가 예,
파리시도 마찬가지고 다, 이거 꽃이지 뭐.
그래서 아필럼들이 아, 여기는 최저온도 몇 도 관리하세요?
음, 십오 도, 겨울에 십오 도.
어, 십오 도 관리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런 부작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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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거는 많이 이십팔 째 보통, 음.
부작들은 여기 이 땅에 땅에 이렇게 그 농장에서는 공중 습, 음, 습도가 유지되는 이유가 땅으로부터 어, 올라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물도 충분히 주고 그래서 사실은 예, 부작의 성패는 자, 음, 예, 꽃이 꽃이 피고 있습니다.
어, 어마어마하게 나오지. 라인. 블랙티에서.
예, 블록티어섬, 예, 얘가 원종인가요?
예.
예, 블록티어섬 원종 저희가 예, 했었는데, 아, 아 얘도 이제 꽃대가 아, 저희가 작년에 팔고 어, 꽃대가 예, 아직 제가 보니까 여기보다는 온도를 어, 온도보다도 광량이 여기가 좀 살짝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저 걸리네. 꽃대는, 예, 꽃대가 잘 안 오네. 온도가 잘 안 맞는 것 같아. 아, 이 비, 뭐지, 참밑이라서 햇빛이 부족해.
예, 예. 그래서 조금 음, 그런 것 같아요.
프롬니, 프롬니아. 그것도 좀 배양을 프롬니.
예. 자, 트롬니아. 아, 예.
저, 저, 저쪽으로 가자.
그 트롬니아가 얘가 아, seedling 해가지고 트롬니아 중에서 이렇게 비매라고 그 이렇게 하셨는데 얘가 그 저희도 이렇게 트롬니아가 진짜 몇만 개 갖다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잎성이 이렇게 있는 애들은 아 좋은 것 같아요. 완전히 예, 튼실하고. 예.
아유, 바이칼라 니네들은 언제 꽃 필 거니? 아, 참.
어, 다 피웠어요.
응?
다 피웠었지.
아니, 그러니까 올해.
어.
올해는 아직 꽃 안 온 거 아니에요, 얘네들.
아, 일본은 다 피고, 이제 지금 이제 피고.
어? 어.
벌써 좀 많이 졌어, 피가지고.
아, 그래요?
응.
안 온 게 아니라 피고 진 거예요?
어, 피가 다 졌어요.
어, 얘가 어떻게 더 빨랐네. 그러면 얘는. 어. 이제 꽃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하나하나 어느 걸 보여드렸고 어느 걸 설명을 안 드렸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어, 이곳에 에, 너무 좋은 것들이 골고루 있습니다. 골고루. 자, 자, 원종 블로티어섬을 한번 보시면서 아직 꽃이 막 벌어지려고 한 참입니다.
바글바글 나오지, 바글바글.
자, 자, 세월농부였습니다.
보시라.
고맙습니다. 뿅!